네, 장귀용입니다. 오늘은 서울 내의 대표적인 저평가지가 어딜까 한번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그림 보신 적 있나요? 안 보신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서울시가 앞으로 2040년까지 어떤 식으로 서울을 만들어 나갈 건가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중심지 체계라는 구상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번화가라고 하면, 도심이라고 하면 세 개가 있죠. 강남, 종로, 광화문, 그리고 여의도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도심으로 전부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차도 너무 많이 막히고 지하철도 너무 빡빡하고 출퇴근 시간에 너무 힘들잖아요. 분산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서울시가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아무 때나 뭐 되는 대로 됩시다 이렇게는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앞으로 이 세 개의 도심을 분산시킬 수 있는 준도심을 7개를 만들겠다. 그리고 이 그 사이에 또 12개의 또 지역 중심지를 만들겠다라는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3도심, 7광역중심, 12지역 중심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 다시 한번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돼 있는 이 지역들이 광역 중심지로 서울시가 육성하려는 지역인데요. 익숙한 이름들이 많죠. 용산 지금 어마무시하게 개발하고 있죠. 지금 정비창 부지에 서울 코어라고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3도심이랑 동급 내지는 그걸 넘어설 수 있는 도심으로 육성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100층이 넘는 고층 빌딩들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이 근방에 정비사업도 엄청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용산 이쪽 오른쪽으로 오면 한남 뉴타운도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곧 첫 번째 단지인 한남 3구역이 철거를 시작할 예정이죠. 그리고 상암수색, 여러분들 DMC 너무 익숙하죠? 상암수색 개발할 때만 하더라도 여러분 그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 <laughs> 보시면은 새서울 사업 라는 그 이름으로 주인공인 진도준과 그 다음에 사촌형이 대결하는, 그래서 뭐 이 사업권을 따내려고 하는 그런 흑막이 펼쳐지는데, 지금 이미 조성된 지 20년 정도 됐죠. 그리고 마곡, 들판이었는데 지금 가보면은 LG부터 시작해서 국내외에 커다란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아파트 단지들도 엄청 많이 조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청량리 왕십리, 지금 옛날에 청량리 왕십리가 아니죠. 재개발 재건축 상당히 많이 진행됐고 살짝 혼재돼 있는데 계속해서 지역이 발전할 것 같습니다. 잠실도 예전에는 아파트만 많은 지역이었는데 지금 롯데타워부터 시작해서 뭐 쿠팡 그런 여러 가지 기업들, 뭐 제약회사들, 그다음에 뭐 제지회사, 뭐 건설사 엄청나게 많은 회사들이 잠실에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남쪽과 북쪽으로 <laughs> 보시면은 가산대림과 창동상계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산대림, 창동상계 하시면은 우리 노도강 금관구라고 약간 서울에서는 외곽지로 취급받는 지역들인데, 서울시에서는 이 지역들도 준도심으로 육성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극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폭등기 이후에 조정기 오면서 이 지역이 상당히 가격이 많이 빠졌어요. 여기 가산대림 같은 경우는 구로구인데 여기 밑에가 광명이거든요. 광명보다도 구로가 가격이 더 내려와 있는 단지들도 많이 보입니다. 창동 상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서울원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14억, 15억에 완판이 됐는데 지금 구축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근데 요 바로 윗 지역으로 가보면은 의정부만 하더라도 벌써 8억, 9억 신축 가격이 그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남양주, 다산, 뭐 별내 이런 데 가보면은 신축 아파트들 많이 들어서 있죠. 여기도 만약에 재건축 재개발이 되고 기업이 유치가 되면은 상당히 많이 오를 지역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노란색 지역들 보면은 연신내 불광, 여기 지금 재개발 거의 이제 또 공사 착공 단계에 지금 접어들었고요. 미아 길음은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죠. 그 다음에 망우, 중랑구 망우도 앞으로 지금 재개발을 계속 진행해서 옛날에 중랑구 하면은 서울의 제일 외곽으로 취급을 받았는데 상당히 거주 밀집지로 개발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동대문 엄청나게 개발 많이 하고 있고요. 성수, 뭐 천호, 길동, 수서문정, 사당이수, 봉천, 뉴타운 있고요. 목동, 신촌, 마포, 공덕. 여러분들 이름이 익숙한 지역들이실 겁니다. 이 지역들 중에 저평가된 지역이 어딘지를 살펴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에 좀 더 낮은 가격으로 앞으로 더 성장할 지역을 미리 선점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서울뿐만 아니라 이 서울 외곽에 있는 또 도시들 가운데서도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시작이 되려고 하는 일기 신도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또 자기들끼리 이해관계가 너무 복잡하잖아요. 단지별로 조성 시기가 비슷하다 보니까 누가 먼저 하냐 뒤에 하냐 이걸로 지금 또 시끄럽고요. 기존 용적률도 좀 높기 때문에 고민들이 많은데, 사실 또 그 사이사이에 자그마한 택지들로 공급했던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런 단지들은 오히려 일기 신도시보다 좀 소프트하게 진행을 하면은 빨리 진행될 수도 있겠다. 부동산 투자는 결국에는 들어가는 금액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시기가 중요하고 금액이 중요합니다. 당연히 오래 두면은 올라갈 지역들이겠지만 언제 싸게 들어가서 빠르게 비싸게 나갈 수 있느냐, 이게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결국 결론을 내보면은 언제 싸게 들어가서 최대한 빠르게 비싸게 나오느냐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유념하셔가지고 저평가 지역을 찾아서 여러분들 자금 사정에 맞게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